화질이 매우 작았습니다. 이게 백내장, 녹내장 다 왔어. 마감재는 이런 거 쓰는 거야. 마감재는 이렇게, 마감재는 요거를 쓰되 요거를 쓰되 안에는 요렇게 있는 마감, 철판 마감재는 이런 거 쓰는 거예요. 고무줄로 쳐먹지 말고. 좀 아쉬워. 이런 게 막 옛날에 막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런 거 안 나오더라고. 아, 마음이 좀, 예? 개떡 같습니다. 이 빌리브가 아니라 이건 빌립이 아니라 이건 뭐 저건가 보네. 아이나비 뭐 A 플러스 안 나오잖아. 뿌옇게. 외부 입력 켜볼게요. 트립은 안 됩니다. 감각으로 쓰는 내비예요. 트립 일체형이 나오면 좋은데. 에? 양놈의 거 좋지. 트립 일체형 나오면 개 좋지. 그래서 안 나오니까 문제지. 자석 좀, 좀 자석으로 좀 돌려놔야겠다. 이거 안 들어가. 짠 뜯어보면은 이렇게 예, 개판 돼 있습니다. 개판 개판 돼 있는데 오므려서 넣어서 오므리고 놓고 오므리고 놓고. 그래서 다시 한번 작업을 멋있게 시원하게 화끈하게. 트립 안 되잖아. 트립 안 된다고. 트립, 음, 트립 안 돼. 뜯어내고 이렇게. 참 이런 게 좋아. 이런 게 잭바이잭. 응? 참. 작업을 한번 멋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, 마누라가 진짜 거치대 하나 사다 달라고 그러던데.
카메라도. 무슨 거치대요?
티, 이 핸드폰 거치대.
아, 그래요?
그 여기 어디 예, 예, 차에서.
차에서 쓰는 거야? 차에서 쓰는 거 있어요. 저 차 팔아요.
아, 있어?
네. 끝내주는 거 하나 있습니다.